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준다는 제품이 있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현대 수직 홈장식 벽화인데 사암 질감의 LED 조명까지 고급스러운 흰색 프레임에 꽃병 장식 그림이라니 진짜 예술작품 보는 기분이야. 벽에 딱 걸어놓으면 방 안의 포인트가 되어주고 밤에는 은은한 조명이 나와서 분위기 끝판왕임. 인테리어 고민 중이라면 꼭 추천할 만한 아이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주방에 냄비들이 굴러다녀서 고민했는데 8단 듀티 냄비 랙 정리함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내구성이 뛰어난 금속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냄비, 팬, 뚜껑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. 절약형 캐비닛 홀더임. 설치도 쉽고 기존 주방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함. 냄비들 굴러다니던 시절은 끝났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주방 정리함에 완전 필수템 있는 거 다들 아시나? 바로 확장 가능한 팬 정리함 랙을 가져와 봤음. 조절 가능한 7칸 덕분에 프라이팬과 냄비가 깔끔하게 정돈됨. 특히 냄비 뚜껑까지 쏙쏙 들어가니까 주방이 한결 넓어 보임. 칸막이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만족스러움. 정리하는 재미가 쏠쏠해서 하나 더 살까 고민 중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